네, 엠넷 WIDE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브라운 아이드 걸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 가을 누구보다 가장 매력적인 여성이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주목하세요. 브라운 아이드 걸스가 전하는 사 인 사색 매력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네, 이곳은 브아걸의 광고 촬영장. 가장 먼저 와이드 카메라에 포착된 멤버는 나르샤였는데요.
여기 보이시면 예쁜 보라색의 라이너예요.
평소와는 좀 다른 느낌이죠?
네, 오늘 저의 포인트입니다.
신비로운 바이올렛 컬러를 선택한 나르샤. 그런데 한여름에 인조 퍼로 뒤덮인 소파에서 촬영하기엔 좀 더울 것 같은데요.
어, 괜찮아요. 등은 헐벗었거든요. <laughs>
그렇군요. 이날 나르샤의 진짜 포인트는 뒤태에 있었습니다.
미료의 컨셉 러블리. 처음에 컨셉 얘기 듣고 미료야, 미료가 러블리? 과연.
저도 살짝 궁금해지는데요. 늘 강한 여전사 이미지를 보여줬던 래퍼 미료 씨. 하지만 이날은 화이트 원피스에 러블리한 메이크업과 소품으로 사랑스러운 여인으로 변신 성공. 그 비결이 뭘까요?
평상시에 안 받던 피부 관리를 받고 왔습니다. <laughs>
관리 한번 받았다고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는 건가요? 제가 보기엔 또 다른 비결이 있을 것 같은데요.
사랑스럽고 상큼하니까?
러블리 미료에 이어서 카메라 앞에 선 제아. 우아한 자태로 영화 속 여주인공 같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촬영이 시작되자마자 떨어지는 눈물 한 방울, 감정 몰입 최고입니다.
되게 이별 앞에서도 당당하고 좀 더 예뻐 보이는 거를 좀 주로 생각을 하면서 몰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은 레드 원피스로 도발적인 매력을 드러낸 가인 씨입니다. 표정 하나로 모든 것을 표현해내는데요.
아이라인 약간 돋보이는 그런 표정들? 네.
섹시함이란 이런 것이다를 몸소 보여주고 있는 가인 씨. 엔지가 나자 바로 천진난만한 미소가 등장합니다.
갓 태어난 신생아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죠.
아,
역시 아이라인의 힘은 위대하죠. 사 인 사색 각기 다른 매력을 보여준 브라운 아이드 걸스. 하반기에는 또 어떤 모습으로 팬들과 만날지 기대됩니다.
더운데 먼 곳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하반기에 저희는 좋은 공연을 지금 좀 추진 중인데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브라운아이드걸스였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브라운 아이드 걸스였습니다.